안녕하세요. 삐약쌤입니다. 오늘은 삐약이기도 팔십이 번째 시간이에요. 주님, 우리는 선한 것이 없는 죄인입니다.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혈을 선포하며 겸손히 회개합니다. 우리를 용서하고 또 용서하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. 자, 기도손 준비. 삐약! 하나님의 손이 다스리시는 모든 것들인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하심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의를 가장 먼저 구해요. 위로부터 오신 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신 분이다. 그러나 나를 사랑하고 나의 명령에 복종하는 사람에게는 수천 대 자손에게까지 자비를 베풀 것이다. 신명기 오 장 십 절 말씀 아멘.
어린아이 같은 진실한 기도, 순수한 기도 들으시는 하나님.
항상 그러나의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찬송하고 높입니다. 찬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나의 하나님, 나의 예수님, 나의 성령님.